신바람 사연아파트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0대 초반의 새댁입니다. 결혼한 지는 이제 1년 꽉 채우고 2년 차에 들어갔고요. 집에서 살림하면서 소일거리 받아서 프리랜서식으로 재택근무를 하고 있어요. 원래는 졸업한 전공 살려서 취직을 했었는데 제가 원래 예전부터 저혈압이 있고 빈혈도 있어서 몸이 조금 약한 편이거든요. 어지러움증을 자주 느끼고 심한 경우에는 쓰러지는 일도 있어요. 그래서 결혼 전부터 친정 부모님께서도 저를 많이 걱정하시기도 했고 사실 회사에서도 어지러움을 호소하는 저를 회사에서 불편하게 여긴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서 결혼을 준비하면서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프리랜서 일이 쉽지만은 않아서 벌이는 회사 다닐 때보다 적은 편이에요. 그래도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소일거리 하면서 시간도 보내고 겸사겸사 돈도 벌고 저는 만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남편과 결혼을 결심한 이유도 저의 건강상의 이유가 큽니다. 당장 퇴사를 하면 둘이 벌어도 빠듯한 상황인데도 잠깐의 망설임도 없이 프리랜서로 전향하는 걸 지지해줬어요. 연애하던 때에도 그런 세심한 배려가 좋았습니다. 제가 아직 저의 저혈압 증상에 대해서 남자친구였던 남편에게 말하기 전에 있던 일입니다. 그때는 다른 커플들과 마찬가지로 여기저기 놀러 다니고는 했어요. 당시에는 차도 없을 때라서 보통 대중교통을 이용하고는 했는데 하루는 제가 데이트하다가 빈혈이 와서 잠시 쓰러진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처음 제가 종종 저혈압 때문에 이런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 뒤로부터는 어디 먼 데까지 가서 데이트하는 횟수를 대폭 줄이고 남자친구가 직접 저희 집 근처까지 찾아왔어요. 친정이 경기도권 신도시에 있고 당시에 저도 부모님과 같이 지냈으니 서울 사는 남자친구한테는 꽤나 먼 거리였을 텐데도 한 번도 불평하지 않고 저를 만나러 와줬습니다. 버스 시간대가 안 맞으면 2시간도 걸리는 거리를 힘들다 한마디 한 적 없었고요. 당시에는 그게 저에 대한 배려라고 생각했는데 결혼하고 나서 보니 그게 배려라기보다는 멀리라도 제가 사는 곳 근처까지 오는 것이 남편한테 더 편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연애하면서도 어디 다른 데 가보고 싶고 해도 제 몸 상태 운운하면서 항상 집 근처에서만 만났고 결혼 후에도 어디 놀러 가는 건 고사하고 남편이 회사 출근 안 하는 주말이 되면 시댁에 가서 시간을 보내야 했어요. 신혼집을 서울에 구하면서 친정하고는 거리가 멀어진 이유도 있고 남편이 홀 시어머니 밑에서 자랐는데 어머님을 또 엄청 챙기거든요.
시댁은 가까운 편이기도 하고 해서 매주 주말마다 시댁으로 출근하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거의 하루도 빠지지 않고 가야 했습니다. 시댁 말고 어디 다른 데 좀 가자고 투덜거려도 봤는데 또 저번처럼 어디서 픽 쓰러지면 어떡하냐고, 쓰러지더라도 실내에서 쓰러지는 게 더 낫지 않냐고 하는데 같은 변명도 한두 번이지 매번 같은 소리를 하니까 많이 서운하더라고요. 저를 더 서운하게 만들었던 건 매번 이렇게 시댁만 올 거면 친정도 가끔 가자는 저의 말에 남편은 친정에 가면 거리가 멀기도 하고 장인 장모님 두 분 다 계시는데 그러면 자기가 조금 불편한 것 같아서 싫다고 친정에는 명절 때나 가자고 하는 거예요. 연애할 때 차도 없을 적에는 대중교통 타고 다니면서 뻔질나게 오던 사람이 결혼 후에 차가 생겼는데도 친정 가는 게 힘들다는 말을 하고 있으니 조금 어이가 없었죠. 그리고 친정 부모님이 불편하다는 말도 그래요. 저는 시어머니가 편하기만 해서 시댁에 군말 없이 따라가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결혼 생활 초반에는 남편 따라 매번 시댁으로 향하다가 너무 불공평하다는 생각도 들고 계속 아무 말 없이 따라가니까 더 저러는 것 같아서 언제부터인가 일부러 일을 월요일이나 화요일 중으로 마감을 해줘야 하는 일들로 받아다가 주말에는 집에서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일 핑계로라도 시댁에 안 갈 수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웃기는 건 제가 일 때문에 시댁에 못 간다고 하니 남편도 딱히 혼자서는 시댁에 가지 않더라고요. 아예 발길을 끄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하루도 빠짐없이 매 주말마다 다녔으면서 제가 주말에 일을 시작하고 난 뒤로부터는 빠르면 3주에 한 번, 늦으면 한 달에 한 번씩 텀을 두고 다녀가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안 가도 되는 거면 어디 좀 나가거나 친정에도 좀 다녀오지 좀 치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식사는 시어머니가 챙겨주시기는 하는데 뒷정리는 그동안 제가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혹시 뒷정리해줄 사람이 없으니까 안 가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제가 부풀려서 생각한 걸 수도 있겠지만은요. 얼마 전 있었던 일입니다. 늦여름인데도 무더위가 기승을 부려서 아주 힘들던 때였어요. 마침 일거리가 들어오지 않은 데다가 날도 더우니 그냥 집에서 쉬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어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커피 한 잔을 내리고 오랜만에 독서나 해야겠다 하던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12시가 다 돼서야 일어난 남편이 쉬고 있던 저를 보고는 오늘은 일을 안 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오랜만에 일도 없고 해서 프리랜서이기는 하지만 한번 남들처럼 주말에 여유를 느껴보려고 하고 대답했어요. 남편은 그러냐고 대답하고는 씻으러 들어가더라고요. 씻고 나와서 혼자 주섬주섬 옷을 챙겨 입더니 저보고 갑자기 나가자는 겁니다. 데이트하러 나가자는 줄 알고 설렜는데 시댁에 가자고 하더군요.
한참을 안 가더니 또 제가 쉰다니까 시댁에 같이 가자고 하는 거였어요. 엄청 서운하기는 했지만 그동안 저도 고의적으로 안 간 게 있으니 오랜만에 얼굴이나 비춰야겠다는 생각으로 따라갔습니다. 대신에 그 다음 주에는 친정에 가자고 했지요. 남편도 제가 모처럼 시댁 가는 걸 흔쾌히 동의를 했으니 싫다고는 말을 못하고 알겠다고 다음 주에는 친정에 가자고 대답해줬고요. 남편의 의외의 대답에 저도 나름 기분이 좋아져서 시댁 가는 길이 나쁘지만은 않았어요. 시댁에 도착했는데 남편은 시어머니한테 따로 저희가 올 거라고 연락을 안 드렸나 봐요. 어머님이 조금 당황하시더라고요. 올 줄 모르고 점심 식사를 먼저 하셨다고요. 저희가 시댁에 도착했을 때가 2시 조금 넘어서였는데 그럼 저희가 따로 점심 식사하고 다시 오겠다고 하니 시어머니가 자기는 저녁을 5시 돼서 먹을 계획인데 그렇게 되면 저녁을 같이 못 먹지 않느냐고 3시간이면 금방이니까 배고파도 조금만 참으라고 그래서 어머님 드실 때 같이 먹자고 하시더라고요. 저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커피랑 간단하게 빵 같은 걸 먹었으니 괜찮았는데 남편은 늦게 일어나서 빈속이라 걱정이 됐어요. 남편한테 그때까지 안 먹고 버틸 수 있냐고 물었더니 자기는 괜찮다고 아직 조금 피곤한데 그러면 들어가서 좀 더 자면 되겠다고 하고는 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때부터 좋아졌던 제 기분이 다시 팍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시댁에까지 와서 잘 거면 그냥 시댁 안 오고 집에서 더 잤으면 되는 거 아닌가? 괜히 잘 쉬고 있는 사람 데려다가 벌 주는 것도 아니고 남편이 잠들어 있으면 저는 시어머니하고 같이 단둘이서 시간을 보내야 하는 거잖아요. 조금 어이가 없어서 어머님 댁까지 와서 잘 생각을 하냐고 어머님하고 같이 시간 보내야지 않겠냐고 따졌지만 기어이 졸리다고 방으로 들어가 드러눕고 자더라고요. 남편이 잠에서 깰 때까지 어머님이랑 단둘이 뭘 해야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어머님도 저를 조금 어려워하시는 것 같고 그냥 평범한 안부 인사 몇 마디 나누다가 결국에는 거실에 어머님과 나란히 앉아서 TV만 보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방 안에서 코 고는 소리가 거실까지 들리는데 정말 화가 나서 한 대 쥐어봐가지고 싶을 정도였어요. 한참 드라마 재방송 같은 거 보면서 시간을 때우는데 가만히 있으니까 저도 슬슬 배가 고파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시간이 어머님이 식사하신다던 시간이 다 되어가서 남편 깨워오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애가 얼마나 피곤하면 엄마 집까지 와서 자겠냐고 좀 더 자게 두라고 하시는 겁니다. 저혈압 때문에 오랫동안 공복 상태로 있으면 안 되는데 몸 약하다고 유세 부리는 것도 아니니 말도 할 수 없었고 그냥 남편이 스스로 일어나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었어요.
남편은 6시가 다 돼서야 일어났습니다. 어이가 없는 건 여태 자다가 방문 열고 기어나와서는 자기는 친구 좀 만나러 나갔다 오겠다는 거예요. 남편이 살던 동네라서 아직 장가 안 간 동네 친구가 살고 있었거든요. 여태까지 배고르며 기다린 와이프랑 어머니는 신경도 안 쓰고 지 친구 보러 나가겠다는데 어이가 없어서 한마디 했어요. 여태 저녁 같이 먹는다고 기다렸는데 친구랑 술 마시고 놀러 나갈 생각을 하냐고 한마디 했더니 시어머니가 저를 말리면서 아까는 일하느냐 얼마나 피곤했겠냐고 하시더니 이번에는 일하느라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겠냐 하시면서 놀면서 해소도 좀 해야지 건강하고 오래 산다고 남편 등 떠밀면서 얼른 나갔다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평소 같았으면 아들 먹인다고 이것저것 음식 해주셨을 텐데 아들은 밖에 나갔고 이러다 며느리한테 밥 해주게 생겼으니 날 더워서 집에서 음식하기도 귀찮은데 우리는 간단하게 배달시켜 먹자고 하시면서 저한테 중국집 메뉴판을 건네주시더라고요. 날도 더워 죽겠는데 이열치열이라고 하시면서 어머님은 짬뽕을 시키셨고 저보고는 짜장면 먹으라고 하시는데 기분도 안 좋은데 돈이라도 좀 더 쓰시라고 해물잡탕밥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해물잡탕밥 먹는다고 하니까 이 집 짜장면 참 잘한다고 그거 먹으라고 하시는데 너무 기름진 음식은 피해야 한다고 하고 끝까지 해물잡탕밥 먹겠다고 고집부렸어요. 며느리한테 5,000원 더 쓰는 걸 아까워하는 모습 보고 이럴 바에 차라리 그냥 집에서 쉬었으면 마음이라도 편했겠지 하는 생각이 들면서 남편이 미워지더라고요. 아무튼 남편까지 나가버리니 시어머니와 단둘이 어색한 시간은 더욱 더 길어졌습니다. 그래도 저녁 시간대 되니까 TV에 볼만한 게 많아져서 다행이었어요. 얼마 안 있어서 초인종 울리는 소리가 났고 배달 음식 도착한 것 같아서 그거 받으려고 소파에서 일어서는데 순간 눈앞이 깜깜해지고 온몸에 힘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기립성 저혈압으로 제가 또 의식을 잃고 쓰러졌던 거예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 저는 소파 앞에 바닥에 뒤집어져 쓰러져 있었고 정신이 들고 나서 고개를 들고 보니 시어머니는 혼자 식탁에 앉아서 배달 온 짬뽕을 훅훅 불면서 후루룩 면치기를 하고 계시더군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광경에 몸 추스릴 시간도 없이 서운함에 눈물이 막 나기 시작했어요. 며느리가 눈앞에서 빈혈로 쓰러졌는데 정신 차리고 나서 처음 눈에 들어온 광경이 짬뽕을 후루룩 면치기 하고 계신 시어머니였으니까요. 제가 막 울기 시작하니까 그제서야 시어머니는 젓가락 내려놓고 저한테 오셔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쓰러진 거 보고 당황하기는 했는데 당신이 늙어서 힘이 없으니 쓰러진 저를 들어서 침대로 옮겨놓을 수도 없고 소파에 다시 올려놓을 수도 없었다고 그래서 남편한테 전화했더니 구급차까지 부를 건 없고 가만두면 조금 지나서 제가 알아서 일어날 거라고 해서 일단 식사 먼저 하고 계셨다고 하시네요. 허둥지둥 하시는 게 진짜 저한테 미안한 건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화가 나는 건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시어머니한테 사람이 쓰러졌는데 음식이 넘어가시냐고 따지니 면이 불어터지면 맛이 없지 않냐고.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없는 상황이라 어쩔 수 없었다면서 저보고 이해하라고 하시면서 미안하다고 했는데도 어른한테 그렇게 눈 동그랗게 뜨고 소리를 치냐며 되려 저한테 역정을 내기 시작했어요. 이래서 아픈 애 며느리로 들이지 말자고 했는데 기어이 결혼을 하더니 지금 이 꼴 좀 보라고 정말 할 말과 해선 안 될 말 같은 거는 안중에도 없고 입 밖으로 나오는 말을 전부 뱉으시더라고요. 어머님 진짜 너무하시다고 한마디 하고 저는 그 길로 나와서 택시 타고 집으로 돌아왔네요. 더 어이없는 건 남편은 제가 쓰러졌다는 연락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집에는 한참 늦게 술이 얼큰이 취해서 들어왔다는 거예요. 자초지종을 어머님한테 듣고 온 건지 집에 들어오자마자 오히려 저한테 큰 소리를 치더라고요. 아무리 종종 있는 상황이라지만 제가 쓰러져 있는 동안 무슨 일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제 걱정은 하나도 하지 않고 오히려 그냥 택시 타고 집으로 돌아온 자기 상황부터 저에게 화를 내더라고요. 그렇게 말도 없이 혼자 집으로 들어가면 어떡하냐고. 자기가 술을 마셨으니 차를 제가 끌고 들어와야 되는 건데 자기 두고 저 혼자 가버려서 택시비만 더 나갔지 않느냐고 따지더라고요. 아내가 쓰러졌는데 괜찮냐고 물어보는 게 먼저 아니냐고 했더니 엄마가 같이 있었는데 무슨 일이 있었겠냐고 엄살 좀 그만 부리라고 오히려 저한테 화를 냈어요. 아무리 술 기운이 있다고 할지라도 미안해할 건 미안해하고 조금 이성적으로 생각했으면 좋겠는데 이 상황에서 서운해 해야 할 사람은 전데 남편은 자기 서운한 이야기만 하더군요. 특히 제가 어머님한테 무안 줬던 게 그렇게 서운했나 봅니다. 어머님이 나이가 있어 기운이 없으시니 당연히 쓰러진 저를 못 옮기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 그래서 깨어날 때까지 기다리신 건데 뭐가 그렇게 서운해서 그 난리를 치고 왔냐고. 당장 시어머니한테 전화 걸어서 사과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남편한테 시어머니가 나를 안 옮겨줘서 이러는 건 줄 아냐고. 아무리 내가 종종 쓰러진다고 해도 눈앞에서 사람이 쓰러졌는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한 가족인 며느리가 쓰러졌는데 거기서 짬뽕이 입에 들어가냐고 저도 바락바락 소리 지르면서 싸웠어요. 그러니 남편은 그럼 그 상황에서 우리 엄마가 네 옆에 달라붙어서 제발 일어나라고 기도라도 하고 있었어야 되냐면서 계속 큰 소리를 치더라고요. 너도 똑같은 놈이라고. 어머님한테 아내가 쓰러졌다는 연락을 받고도 친구랑 마시던 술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더냐고. 아주 두 모자가 똑같은 사람들이라고 쏘아붙였어요.
남편도 더는 할 말이 없는 건지 우물쭈물하더니 역정을 내면서 됐고 너 때문에 차 시댁에 두고 왔으니까 너가 내일 가서 차 찾아오라고 언성을 높이더니 방으로 문 쾅 닫고 들어가더군요. 한 침대에서 잠들기는 싫어서 저는 그날 소파에서 잤습니다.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하도 열이 받아서 자다가도 눈이 번쩍번쩍 뜨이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니 술이 깨서 그런가 남편도 자기가 실수한 걸 알았는지 쭈뼛거리면서 저한테 먼저 말을 붙여보려 노력하더라고요. 저는 대꾸도 안 하고 눈도 안 마주쳤어요. 전날 새벽에는 저보고 시댁에 두고 온 차 가져오라고 그렇게 소리를 치더니 점심때쯤에 기어이 지가 나가서 차를 가져오더군요. 요즘도 남편은 제 눈치만 보면서 있어요. 아직 냉전 중인 상황입니다. 하루는 풀어야겠다 생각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짬뽕면이 후루룩 시어머니 입으로 넘어가는 장면이 생각나서 도무지 용서가 안 되네요. 시어머니한테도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연락이 오고 지금은 오히려 제가 억지 부리면서 예민하게 구는 사람처럼 된 것 같아서 신경이 참 쓰이네요. 사과는 받고 싶은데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어물쩍 넘어가려는 두 사람을 이해해줘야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이때쯤 저도 화 풀고 아무 일도 없던 척 해야 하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작년에 사연 보냈던 저혈압성 빈혈 가지고 있는 새댁입니다. 우연찮게 제 사연을 다시 봤다가 후기 궁금해하시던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하나 보내드려요. 여러분이 원하셨던 것과는 다르게 그냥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넘어가려던 두 사람 따라서 저도 화풀었습니다. 마음속으로 용서한 건 아니지만 일부러 이렇게 불편하게 지내야 할 필요가 있나 싶었었어요. 두 사람도 그날 일을 언급하고 싶지 않아 보였고요. 정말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그날 일은 언급조차 안 하는 두 사람이 얄밉긴 했지만 저도 불편하게 지내서 뭐 하겠냐고 이만 마음속에 묻어두기로 결정했으니 더 이상 그 일 가지고 말 꺼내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사실 벌써 두 달이나 더 지난 일인데요. 시댁에 가족 행사가 있어서 남편하고 시어머니 다 같이 해서 다녀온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후에 어머님이 미열을 동반한 감기 증상이 있으셨고 병원 가서 검사해보니 확진 판정을 받으셨어요. 저도 그렇고 남편도 어쨌든 밀접 접촉자에 해당하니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저도 아무 증상이 없었는데도 양성 판정이 나오더라고요. 남편은 다행히 음성이었는데 아무리 남편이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해도 한 집에서 지내다가 남편한테까지 옮겨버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무증상이었기 때문에 따로 고생한 건 없지만 그렇다고 괜히 남편하고 한 집에서 지내다가 남편 혹은 남편 회사 사람들한테 옮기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고민을 했어요. 제가 양성이니 친정에 가 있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반대로 남편을 친정에 보낼 수도 없던 상황이었으니까요. 그렇다고 남편을 시댁에 보내자니 시어머니도 환자시고 어떻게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짐 싸들고 시댁에서 격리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저야 어차피 집에서 재택근무로 일감을 받아서 하기 때문에 일할 때 필요한 것들만 있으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일할 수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될 게 없었어요. 아무튼 그렇게 시댁에 가게 되었는데 저는 아무 증상도 없는 것과는 반대로 어머님은 아주 드러누워서 끙끙 앓고 계시더라고요. 냄새도 못 맡겠고 맛도 안 느껴지신다고 거기에 몸살 감기 기운은 물론 열까지 나서 아주 죽을 맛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콧물 살짝 나오는 거 말고 아무렇지도 않았거든요. 같은 병인데도 증상이 이렇게 다르냐고, 왜 자기만 이렇게 아프냐고 찡찡대고 계시더라고요. 저녁 시간이 돼서 어머님께 식사는 어떻게 하시겠냐고 물었더니 먹어봤자 무슨 맛인지도 모르겠고 기운도 하나도 없다고 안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님 댁인데 제가 주방에서 부스럭거리면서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서 저도 간단하게 배달 음식 시켜서 때웠고요. 어머님은 방에서 쉬고 계시고 저는 거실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저녁 11시쯤 되니까 어머님 방 안에서 나 죽는다고 끙끙 앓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 소리에 놀라서 뛰어들어가니 어머님이 열이 엄청 올라서 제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계셨어요. 일단 해열제부터 해서 어머님 먹여드리고 옆에서 이마에 젖은 수건 올려드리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다 잊은 줄 알았는데 문득 어머님이 저 쓰러졌을 때 짬뽕 먹고 있던 그 모습이 다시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때 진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났어요. 나도 똑같이 복수해버릴까. 어머님도 나 쓰러졌을 때 아무것도 안 하셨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어머님 정신 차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정신 차리시면 나도 그 앞에서 식사를 하고 있어야 되나? 뭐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마구마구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똑같이 복수해주자 싶었는데 막상 또 아파서 정신도 못 차리는 시어머니 보니까 마음이 조금 약해졌나 봐요. 저도 환자지만 증상이 없으니 어머님 곁을 밤새 지키면서 경과를 지켜봤습니다. 이마에 젖은 수건도 계속해서 갈아드리고 열도 시간마다 한 번씩 재서 체온 관리도 해드렸어요. 어머님 열이 정상 체온까지 내려가는 거 확인하고 저는 아침 해가 뜨고 나서야 잠에 들 수 있었습니다. 자고 일어나니까 어머님이 부엌에서 음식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들 없으면 절대 꺼내주시는 법이 없던 고기 반찬까지 준비해 주셨어요.
무슨 바람이 부셨나 생각에 둘이 마주 앉아 말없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어머님이 대뜸 저한테 정말 고맙다고 하시다가 그땐 미안했다며 그날 있던 일을 저에게 처음으로 정식으로 사과하셨어요. 그때도 사과 비슷하게 하긴 했지만 자기가 왜 그랬겠냐 하는 억울하다는 투가 더 강했는데 이번에는 정말로 그때 본인의 행동이 어리석었고 잘못한 일이라고 인정하시며 그땐 정말 미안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워낙 열이 높아서 정신이 없으신 줄 알았는데 전날 제가 곁에서 밤새도록 자리 지키고 간호한 걸 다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제 간호가 없었다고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 정성이 기특하다고, 그래서 여태껏 사과 한마디 없이 없던 일처럼 지내던 시어머니 마음을 돌려서 저한테 이렇게 고기 반찬도 내어주시고 사과까지 하게 만든 것이죠. 아무튼 어머님도 하루 크게 앓으시고는 점점 후각도 돌아오고 상태가 많이 호전되었고 그렇게 별탈 없이 격리 생활은 끝이 났어요. 마지막으로 병원에서 음성 판정 받고 나서야 어머님은 또 한 번 저한테 진심으로 고맙다고 말하셨고요. 병원에서 나오는 길에 택시를 잡아서 저는 집으로 돌아가겠다고 인사를 드렸는데 어머님이 같이 집으로 가자고 하시더군요. 그도 그럴 것이 10일 동안 시댁에 머무는 동안 남편한테서 단 한 번도 먼저 연락이 온 적이 없었거든요. 그렇게 어머님하고 집에 도착했는데 집안 꼴이 말이 아니더라고요. 청소는 한 번도 안 한 건지 집안이 엉망이었고 설거지는 언제부터 안 한 건지 잔뜩 쌓여있고 그릇이 없으니 그동안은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은 건지 배달 용기들이 쓰레기통에 가득했습니다. 제가 치우겠다고 했는데 어머님이 도와주셔서 금방 정리할 수 있었어요. 정리가 다 끝날 때쯤 되니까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더라고요. 손에는 퇴근길에 편의점에 들렸는지 도시락하고 맥주 몇 캔을 들고 들어오더라고요. 집에 있는 저랑 어머님을 보니 남편이 당황해서는 그제서야 다 나았냐고 걱정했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었어요. 어머님은 그 길로 남편 머리통을 후려갈기시더라고요. 저 같은 아내를 얻은 게 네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이라면서요. 어떻게 자식이라는 놈이 어미가 앓아누운 기간 동안 연락 한 통이 없냐고, 며느리가 당신한테 하는 것보다 비슷하게 하면 해야지 자식이 그보다 못할 수 있냐면서요. 앞으로 저한테 똑바로 안 하면 국물도 없을 줄 알라며 그날 제가 쓰러졌을 때 일부터 진심으로 사과하라고 하시더군요. 어머님이 제 편을 들고 있으니 남편은 억울하다는 표정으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뭘 우물쭈물거리는 거냐면서 그대로 뒤통수를 한 대 더 내려치셨습니다. 겉으로는 괜찮다고 했지만 남편이 그날 일에 대해서 제게 고개 숙여 사과를 하니 속으로는 엄청 깨소금이었습니다.
이미 같이 지내는 내내 어머님은 저한테 고맙다 몇 번을 말하시고 사과까지 했는데 이번에는 남편하고 같이 해서 그때 미안했고 앞으로는 저한테 서운한 마음 들지 않게 잘하겠다고 약속까지 하시는데 그동안 서운했던 게 한 번에 다 풀리는 것 같았어요. 그 뒤로는 남편도 겉으로 하는 척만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제는 쉬는 날 시댁에만 가지 않고 연애할 때도 자주 못 해본 데이트도 많이 하고 친정에도 자주 들르고 있습니다. 저도 주말에 일하는 건 그만하고 그때그때 제가 나서서 시댁에 먼저 가자고 남편한테 말하고 있고요. 과정이 좋았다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지금은 연애 기간과 결혼 생활 다 합쳐서 전에 없이 즐거워요. 제 편이 늘어난 느낌이라고 할까요? 남편이 나서서 집안일도 도와주고 시어머니도 남편보다 저를 더 먼저 챙겨주시고 있으니까요. 속 시원하게 똑같이 복수하지는 못했지만 요즘은 결과적으로 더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언제까지 계속 될 거라는 확신은 없지만 적어도 어머님이나 남편이 저를 먼저 서운하게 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있어서 정말 행복하네요. 사연 들어주신 분들, 후기 기다려주신 분들도 행복하시고 올여름에도 별탈 없이 다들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